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. 귀한 장소, 귀한 교회에 와서 주님께 말씀 선포하기로 한 김원식 목사입니다. 주여 함께해 주시고 나온 모든 이들에게 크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.
아멘.
아니, 예수님도 열두 제자 몇 개 안 되셨는데 열두 제자보다 더 많이 오셨으니 꽉 찼잖아요. 만 원이죠 뭐. 정말 감사합니다. 저는 오다가 그래도 설교 꽤 했을 거 아니에요. 나이가 이렇게 먹었으니까. 이렇게 이 모양 저 모양. 그런데 오늘 여기 온다고 너무 좋아서 그런지 오다가 다 잊어버렸어요. 서울역 전차, 전철에서 내려갖고 여기 찾느라고. 아, 그전 옛날 같지 않고 꽤 넓어졌더라고, 그 서울역 거기가. 그래서 오다가 여기 찾느라고 다 잊어버렸어요. 아무것도. 그런데 마침 다행인 것은 오늘 우리 사회하시는 목사님께서 정해진 말씀을 읽으시는데 그것만 들으면 되겠고, 또 우리 아까 목사님 기도하실 때 기도에 모든 말씀이 거기 다 들어가 있어요. 부활절이고 뭐 이런 말씀이 다 들어가서 그 말씀만 들어도 내가 큰 은혜 됐으니까 여러분들이나 나나 그냥 여기서 가더라도 과히 미치실 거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와서 이렇게 배우니까 아까 우리 그 우리 집에서 그 단체를 만들고 또 우리 지목사님이 고문이라고 여기 보니까 이렇게 해놓으시고 했는데 너무 부끄러워요. 내가 많이 기도 못해서. 그래서 아마 이 자리가 이렇게 비지 않았나. 그래서 정말 양심에 가책도 됩니다. 앞으로 우리가 오늘 이 말씀, 아까 낭랑한 목소리로 사회하신 목사님이 오늘 성경 말씀보다 더 중요한 거 어디 있어요? 그 말씀 여러분들이 오늘 주보에도 또 이렇게 실려 놓으셨고 성경책 다 육십육 권 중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고 골라서 한 말씀이니까 여러분들이 가서 읽으시고 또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해서 노력하시면 여러분들 앞으로 복이 되시고 그럴 줄 믿습니다. 그리고 제가 나이가 먹으니까 많이 먹지도 않았어요. 구십 살 그 정도 됐는데 먹으니까 모든 게 다 감사해요.
그 전에 지나온 거 보면 야, 내가 왜 이렇게 살았나. 하나님의 종이라고 그러면서 종답게 살지 못한 것이 가장 후회스러워요. 오히려. 그 사실입니다. 제가 원로 목사회라고 그래서 이십오 대 회장을 했는데 훌륭한 목사님들이 다 일 대, 이 대, 삼 대, 사 대 다 했죠. 이름 있는 목사님들은 거기 다 계시더라고요. 그 선대. 그래서 내가 육십삼 세에 원로 목사회를 좀 도와야 되겠다 그래서 도왔는데 벌써 내가 이십오 대를 하고 구십 살이 조금 넘고 그랬으니까 야, 그동안 일을 많이 한 줄 알고 교회도 한 일곱 개 개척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참 많이 했구나. 그리고 오늘 와서 보니까 야, 너무 한 일이 없구나. 여기 오늘 처음 왔잖아요. 저는. 처음 왔잖아요. 그래서 너무 한 일이 없구나. 외래 앞으로 하나님이 생명을 조금 더 연장해 주시면 그러면 내가 뭐뭐를 해야 되겠구나. 구십 살 넘어가지고 이게 성공이 될지 안 될지는 그것도 또 하나님 손에 달려 있지만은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오히려 결심이 되는 것은 우리 지목사님 위해서 기도도 하고 그 단체를 위해서 기도도 하고 또 우리 이렇게 어디든지 예수님 집회가 있다 그러면 꽉꽉 차는 일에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될까 왜 이런 결심을 하게 돼서 오늘 은혜가 많이 됐습니다. 앞으로 우리가 오늘 이 말씀대로 죽은 지 나흘이나 되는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살려주신 것, 또 부활하신 것, 이런 걸 생각해서 우리는 죽어도 부활하고 그러는데 목까지가 구십이면 대수입니까? 백 살도 못 됐는데. 또 그래서 우리는 희망, 소망을 가지고 우리 두 주먹 불끈 쥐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 이것만 하고 그냥 내려가도 여러분들 미칠 거 과히 없을 터인데 또 지내온 세월이 있으니까 중언부언하면서 몇 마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오늘 이 말씀은 기본이고, 기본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은 기본이고 하나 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또 나사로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살려주신 그것을 우리가 꼭 믿고, 그리고 우리도 죽어도 산다, 죽어도 산다.
우리가 오늘 죽어도 우린 섭섭할 거 하나도 없어요. 천국 가니까. 천국에 벌써 예비해서 다. 예수님이 나 한 걸로 봐서는 자리 안 만들어 놓으셨을 것 같아요. 내 생각에. 내가 한 거 봐서는 절대 안 만. 그런데 예수님이 그게 아니고 너희들이 뭐 아니야. 우리 어린애들 손자들 보면 아무것도 모르니까 실수해도 우리가 이쁘게 봐주잖아요. 그거 똑같아요. 하나님은 우리 구십 세 아니라 백 살을 먹었어도 우리가 한 거 그거 가지고 천국 가려면 나 진짜 못 가요. 근데 하나님이 너그러우셔서 그 자리 다 만들어 놓고 내 자리 여러분 자리 다 만들어 놓고 오히려 할 일 다 하고 오너라 그리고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안심하고 가기만 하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세요? 나처럼 사시지 않았을 거예요. 여러분들 다 훌륭하게 사셨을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거예요. 제가 그 구십 살 조금 넘었으니까 다 저보다 많이 경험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오일육 때 제가 방첩대 파견대장을 해서 오일육 때 차출됐어요. 저 박정희, 김종필 이런 사람들한테 차출이 돼서 저 공수부대에 가서 얼룩얼룩한 옷으로 갈아입고 한강다리를 건너와서 같이. 그 공수부대가 들어온 게 아니고 공수부대를 외래 꼼짝 못하게 하고, 그거 무서우니까 꼼짝 못하게 하고, 뜻이 맞는 사람들이 공수부대를 점령해서 공수부대, 우리 국민들은 공수부대가 들어온, 거기다가 공수부대를 옷을 갈아입혀가지고 같은 뜻을 가진 사람들이 그 사람들 꼼짝 못하게 하고 한강 다리를 건너서 들어온 거예요. 그때도 저도 예수는 믿었습니다. 그래서 들어오는데 들어와서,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공수부대가 들어왔다고 하는데 공수부대가 들어온 게 아니고 몇 개월 전서부터 공수부대를 채운 거예요. 방첩대 무슨 뜻이 맞는 사람들로 그걸 채워서 그 사람들에게 공수부대 복장을 입혀서 한강다리 그때 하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건너왔단 말이에요. 건너와서 오는데 박종규라는 헌병대장이 장도영이가 시켜서 거기 와서 우리를 오면은 못 건너오게 하라고 한강다리. 그랬는데 아이고 우리가 얼룩얼룩한 옷을 입고 해병대하고 같이 들어오니까 이 사람이 손을 번쩍 들고 통관을 시켜서 희생자 하나도 없이 한강다리 건너서 들어왔잖아요. 들어와서 육군본부 가니까 장대, 그땐 정보가 지금처럼 전화하고 뭐 잘 안 돼서 그런지 이기고 돌아온 줄 알아. 우리가 들어왔는데 오히려 한강다리를 막고 승리하고 들어온 줄 알고 그분도 우리를 환영해요. 장도영이. 그러니까 우리도 들어가서 장도영한테 육군 참모총장 장도영, 육군 중장 장도영, 최고위 의장 장도영, 혁명사령관 장도영, 그리고 간판을 전부 다 거기다 갖다 붙여줘가지고 건물만 그냥 그 양반이 오해하라고 외래 박정희 대, 대, 박정희 그때 최고의 의장은 부의장으로 그 사람이 했는데 부의장으로 하고 얼마 있다가 의장이 되고 윤보선 대통령한테 들어갔더니 준비, 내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좀 있습니다. 준비하고 윤보선 대통령한테 들어가서 각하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저희들이 들어가서 모시겠습니다. 그러니까 올 것이 왔다 그리고 그냥 스무스하게 정권을 인수받은 거예요. 대통령 그대로 세우고 최고위 만들고 이렇게 해서. 그래서 우리가 준비를 다 하면 그렇게 하는데 이번에 보니까 아이고 우리 윤 대통령이 아무 준비도 없이 계엄 선포를 해가지고 몇 시간 만에 해제시켜. 준비 하나도 안 해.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걸 천국 가는 것도 그렇고 모든 걸 준비, 준비, 우리가 준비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예배 드리는 거 이 모든 게 다 준비하는 거예요. 그래서 보세요. 어떤 꼴이 됐나. 하지도 못하고 그 오일육은 그래도 승리해가지고 많은 변화를 시켰어요. 뭐, 뭐, 말은 다 있게 마련입니다만 그랬습니다. 그래서 거기 이력 최고위 하나를 있고 그때 또 예수를 믿으니까 내가 왜 피어선이냐면 학교를 피어선 다녀서 최고위에서 고개만 올라가서 싹 넘어가면 피어선 학교가 거기, 성경학교가 거기서. 그래서 거길 졸업해서 할 수 없이 피어선 했어요. 그랬더니 지금 그 저 명성교회 김삼환 목사도 나보다 오 년 후배인데 그래서 거기 다 졸업 들어간 사람이요. 난 나이 먹어서 들어가서 다녔고. 그래서 예수는 믿었지만 신학교는 그때 그래서 피어선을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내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여러분이나 나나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를 살린 것처럼 그런 능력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천국에 우리 갈 자리 다 준비해서 이렇게 해놓으셨으니까 여러분들 걱정, 근심 다 매놓고 예배만 열심히 드리세요 하는 말씀 드리고자 해서 이 말씀 드렸습니다. 그리고 세상이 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테니까 나보다 나이 많은 분도 계시고 적은 분도 계시고 하겠지만 오늘 태어난 사람도 백 년 후면 나와 똑같아.
아멘.
그러니까 누구든지 다 똑같이 천국 가기를 소망하고 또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오늘 에, 어떤 준비를 하셨는지 모르지만 내가 여기 써온 거는 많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여러분이 적어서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이 다 아실 것 같아서 제가 전하기가 쑥스러워요. 이거 써갖고 온 거. 나는 어떤 성도님들이 오셨나 그랬더니 오늘 여기 고수들만 다 모여서 보니까 내가 보니까 잘 아는 분들, 나보다 더 잘 아는 분들, 교수님들만 모인 것 같아. 그리고 예수님 참제자들이 다 모이신 것 같아서 반갑고 감사합니다. 주여, 오늘 귀한 장소에서 주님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이 절 가지고 말씀을 전할 터인데 그 말씀을 낭낭한 목소리로 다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렸고 주보에 다 기록이 돼서 그 말씀들 읽으세요. 그리고 저는 내려갑니다. 하나님, 이 말씀 가지고 그분들이 항상 에, 승리하는 삶을 살다가 주님께 가서 칭찬받는 귀한 우리 에, 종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우리 지용 목사님 기억해 주셔서 그가 눈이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. 그 눈이 말끔히 나서 하나님의 말씀 잘 볼 수 있고 또 모든 세상을 다 사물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
아멘.
감사, 영광, 존귀 주님께 돌리며 귀한 장소에 많은 이들이 모일 수 있도록 도우실 줄 믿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아멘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 시간에 네, 봉헌 시간 갖겠습니다. 우리 가셨어요? 이, 봉헌 시간 네. 좀.